철이, 김시환 씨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무사히 연구실 입구의 2차 잠금 장치를 해제했다는군요. 이제 남은 잠금 장치는 하나뿐이에요. 지난번에는 잠금 장치가 해제되는 것과 동시에 억제 기차가 폭주했고 그 결과 기차가 자이언트 실드를 들이받아 버렸어요. 이번에도 카일바크가 뭔가를 준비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럼 이제 카일바크가 또 무슨 깜짝 쇼를 준비했는지 확인해 보죠. 트레이너 씨에게. 벚꽃이를 통해 구로 일대의 환경 변화를 조사해달라고 부탁했어요. 당신이 찾아가서 결과를 들어보세요. <laughs> 그럼 지시한 대로 움직여주세요. 통신실 연구실 입구의 2차 잠금장치가 해제된 모양이군. 통신형 감시관의 부탁으로 벚꽃이를 이용해 잠금장치 해제를 전후로 한 환경 변화가 없는지를 확인해봤다. 확인 결과, 잠금장치 해제와 동시에 한 빌딩의 옥상 쪽에서 막강한 위상력 반응이 감지되기 시작했다 뭔가가 그 지점에 나타난 것은 분명해 보이는데 우리가 가진 감시 장비로는 더 이상의 관측이 불가능하더군 네가 직접 현장에 출동해서 육안으로 확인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다 불어놓 위험 2차 잠금장치 해제와 동시에 인근 빌딩 옥상에서 강력한 위상력 반응이 감지됐다 어쩌면 강력한 차원 중에 출현한 것일지도 몰라 즉시 현장에 출동해서 상황을 파악해라. 그리고 가능한 해당 차원정을 처치해서 조속히 상황을 종결지 있도록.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벌쳐스 경영진은 홍시영 감시관을 계속 방치하기로 결정했어. 그 말은 곧 난민들과 특경대간의 갈등 상황이 계속 이어질 거란 뜻이다. 이제 상황이 악화되는 걸 막는 방법은 최대한 빨리 칼바크의 연구실을 열고 안에 있는 것을 확보한 뒤구호를 떠나는 것뿐이다. 그러니 가능한 한 빨리 상황을 종결지어 주기 바란다. 곧바로 마철루 옥상에 출동해서 강력한 위성력 반응의 정체를 파악하고 되도록 그것을 제거하도록 그런 미적도 작전에 복귀하겠다. 그럼 한번 춤을 추보자 기다리고 있을까요? 품을 보여드리죠 좀더 자극이 필요해요 살아서 귀환했군. 운이 좋았어. 정말 스릴 넘치는 경험이었어요. 아주 난폭한 녀석이다군요. 그 차원종 정체가 뭐죠? 그런 왈가닥 차원종은 처음 보는데요. 해당 차원종은 스컬 타입의 고위급 개체인 스컬킨의 변종으로 추정된다. 다만, 펄처스가 보유한 차원종 데이터베이스에는 저런 형태의 변종에 관한 데이터가 없었어. 그 말은 곧, 이곳 구로 지역에서는 물론이고 차원전쟁 때에도 저런 형태의 차원종이 출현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지 지금 말할 수 있는 건저 차원종이 강남에 출현했던 키텐과 동급 혹은 그 이상의 위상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 뿐이야 음 아무래도 지금 마이가 가진 전력으로는 처리가 불가능한 상대인 것 같군 알바크 턱스놈 대체 어디서 저런 차원종을 지금 당장은 상태가 불안정해서 대각한 모양이지만 분명히 놈은 다시 돌아올 거다 일이 어렵게 되어가고 있어 아무래도 방침을 바꿔야 할것 같다 우로는위험지 현재 빌딩 옥상에 강력한 차원정이 출현했다 강정한 각성 직후가 상태가 불안정해서 구체적인 파괴 활동을 벌이지는 않고 있지 하지만 이 상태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장담할 수 없다 게다가 문제는 이것만이 아니야 A급 이상의 위험성을 가진 차원정이 각성한 역할로우로 전역의 차원정들 역시 광분상태에 돌입했을 가능성이 있다 특경대 쪽에도 이 사실을 알리고 대비를 하도록 해야 해 그게 가능할까요? 특경대 여러분은 지금 난민들을 제압하느라 정신이 없는데 말이죠 그래, 문제는 그거다 특경대가 총력을 기울인다 해도 수습이 가능할지 어떨지는 모르는 상황인데 정작 특경대는 난민들의 전력을 집중하고 있지 이 상태가 지속되면 특경대와 난민 모두가 차원정에 의해 전멸당할 우려가 있다 하지만 홍시영 감시관은 결코 방침을 바꾸지 않을 테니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가 없군 하필 지금 즉시 최민우 경감을 찾아가도록 찾아가서 진압 작전을 완전히 중단하라는 지시를 전달해라 나는 직접 김시환 씨를 찾아가서 난민들과의 협상 테이블을 준비해달라고 부탁하겠다 버크기를 이용해서 내가 직접 난민들의 대표와 협상을 진행하겠다 트레이너 씨, 감시관님께 보고도 없이 그렇게 멋대로 일을 진행시켜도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감시관님의 지시가 없으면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지시에 따라라 하기. 내 지시에 따르지 않는다면 그때는 이 목에 장착된 초커를 작동시키겠다. 마음대로 하시죠. 그 정도로는 저를 통제할 수 없어요. 그 경찰 아저씨한테는 가들이죠. 단, 진압을 중단하라고 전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계속 진압을 진행하라고 다시 한번 못을 박으러 가겠어요 그럼 이만 실례하죠, 트레이너씨 그럼 이쪽으로 작전에복귀하겠다 무슨, 볼리... 볼이... 번행또 어, 제... 무슨 일입니까? 즐거운... 무슨 일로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협조해드릴 수 없을 것 같군요 당신들 때문에 최악의 상황이 발생했으니까 말입니다 당신들이 무리해서 잠금장치를 해제하는 바람에 강력한 차원종이 출현하고 말았어요 게다가 그 소식을 들은 난민들이 더욱 분노해서 다시 폭동을 일으키려 하고 있습니다. 안으로는 난민들, 밖으로는 차원종. 당신들 덕분에 특경대는 궁지에 몰렸단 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무슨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려는 겁니까? 딱히 더 요구할 생각은 없어요. 그대로 하던 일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계속 그렇게 감시관님의 지시대로. 하피, 내말 들리나요? 감시관님? 일부러 통신기로 연락을 해 오시다니. 무슨 급한 일이라도 생긴 건가요? 특별히 내릴 지시가 생겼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따로 말을 할때까지 트레이너의 의향대로 움직여 주세요. 그래도 될까요, 감시관님? <웃음> <웃음> 그래요, 허락할게요. 한동안은 트레이너 씨의 비위를 맞춰주고 있으세요. 그 대신 때가 되면 다시 제 지시에 따라 주시고요. 거기 있는 채민우 씨한테도 트레이너 씨의 의향을 그대로 전해주세요. 그럼 잘 부탁할게요 왜 그러십니까? 갑자기 웬 혼잣말을 무슨 볼일이라 부하들에게 진압 활동을 중단하라는 명령을 하달했습니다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난민들의 분노와 불안이 쉽게 가라앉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시 바삐 협상을 진행해서 그들을 진정시켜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난민들과의 다리 역할을 하는 김시환 씨에게 협조를 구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길로 김시환 씨를 만나보십시오. 그리고 협상 자리를 주선해달라고 부탁하시는 겁니다. 부탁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무고한 사람들에게 폭력을 휘두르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 조속히 협상을 진행해주십시오. 지시에 따르겠습니다. 나 <laughs> 아, 기다리고 있었어. <laughs> 트레이너님한테 이야기를 들었어요. 직접 난민들과 협상을 진행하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래도 감시관보다는 말이 통하는 분이더군요. 좀 늦긴 했지만 지금이라도 일이 이렇게 되어서 다행이네요. 어, 그건 그렇고 무슨 바람이 분 거죠? 트레이너씨의 지시에 따르지 않겠다던 당신이 갑자기 그분의 지시를 따르다니. 아, 제가 원래 좀 변덕스럽거든요. 아직 뭔가를 숨기고 계시는데요. 뭐, 좋아요. 이유야, 어쨌든 당신이 협조적으로 나와준다면 저희로선 나쁠 게없어 저는 이제부터 난민 대표를 찾아가서 트레이너님의 의사를 전하겠어요. 난민들도 상황을 타파하고 싶을 테니 협상에 응하겠죠. 하지만, 알다시피 최근의 사건들 때문에 당신들에 대한 난민들의 불신감이 상당해요. 감정적이 되어서 우리의 협상 제안을 거절할 가능성도 없진 않아요. 그러니, 한 가지 보험을 준비하고 싶네요. 그 보험을 준비하는 데는 당신의 협력이 절실히 필요해요. 부디 도와주시길 바랄게요. <laughs> 어떻게 도와주시면 되는지 바로 설명을 해드리죠.